아니 지금 일어나자마자 세수하고 저 샤워하고 나오는 사이에 옷을 자기가 꺼내서 주섬주섬 입고 있는 거예요. 거꾸로 거꾸로. 어. 아까 방금 모자까지 쓰고 있었어요. 너무 웃겨. 우리 오늘 어디 가지?
어디야, 키야?
어린이집 가?
아이,
<laughs> 그럼 어디 가? 뭐 보러 가?
이거 뭐야? 이거는?
그 모자야. 오늘 햇빛.
이렇게?
<laughs>
이거 아니고 이렇게?
어 맞아. 챙이 앞으로 오게. 옳지. 우와, 유주가 혼자 다 입었어요?
응.
이야, 대단한데. 최고. 엄마도 빨리 준비할게. 열 시부터 입장이거든요. 근데 지금 아홉 시 오십,
아니야, 열 시도, 열 시 넘어.
열 시 넘어서 도착할 것 같아요. 오픈런도 못하고 스마트 줄서기도 이제 다 늦, 이제 끝났고 주차장에 지금 차에 채워져 있는 수를 봤는데 유료 주차장이 지금 한 천칠백 대 중에 팔백 대, 팔백구십 대? 그 정도 남았더라고요. 이미 천 대가 넘게 지금 이제 되어 있는, 있더라고요. 일단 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저 화장실 가고 싶다 그래서 저희 마지막 휴게소 처인 휴게 안 나온대.
아빠 눈 안 해도. 아빠 눈 안 먹어.
아홉 시 오십오 분이에요. 용인 근처긴 한데 저희는 발레 파킹을 미리 카카오티로 예약을 해놓고 대고 지금 바로 매표소 앞이에요.
한 십 분.
입장하는 그 라인이 다르거든요. 유료 주차장에서도 발레 파킹하는 라인은 다르더라고요.
차이가 없는데?
평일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들어왔어요. 로스트밸리랑 사파리는 스마트 줄서기가 평일에 안 되는 것 같고
엄마, 어.
십오 킬로그램 미만만 유모차 대여가 가능하더라고요. 유주가 십육 킬로그램, 옷 입고 아까 재니까 십칠 킬로그램 나와가지고
네, 몇 분이실까요?
애기까지 세 명이요. 네.
짧아.
그러네.
좋았어.
우와!
아마존 버터.
토끼. 생각보다 사십 분 안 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 줄이 빨리 줄고 있어요. 금방 가까워지고 있어요, 지금.
앞에서 겁준 것 같아.
어?
겁준 거.
아.
아주 귀여운 알파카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저거 봐.
저 우리 베이지색 털을 가진 친구가 엄마 밀크. 저 갈색 털 가진 친구는 태어난 지 약 십일 개월 됐어요. 가만히 있어요.
유주야, 안 보여?
멋진 친구 만나볼게요. 저 다리가 길고 먹이를 저렇게 위에 옮겨주고
어, 손이야. 포로.
코끼리
있습니다.
포로.
킁하지, 킁.
자, 맛있게 밥을 먹고 있는 친구, 우리 열여섯 살 이름은 우나라.
나라래.
스리랑카어로 용맹하다 이름의 뜻을 가진 아주 귀여운
물
물 좋아해.
장난꾸러기 남자 친구예요.
좋아해, 맞아. 유주야, 기린이다, 기린.
사바나에서 멋진 기린 친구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온다.
네, 캐피 고마워요. 어, 미안. 우리 멋진 얼룩말 친구 만나봤고요. 이번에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
예쁘지? 코끼리 예쁘지?
자, 우리 아주 예쁜 핑크빛 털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예쁜 매형.
이야. 저희는 왜건 보관한 곳에서 픽업해서 이제 사파리 쪽으로 가보려고요.
여기서 우리는 저쪽으로.
어. 저희 되게 스마트 줄서기 안 했는데 성공했어요. 나름 선방했어요. 지금 로스트 밸리 보고 나왔는데 사십 분 대기해야 된다 그랬는데 사십 분까지 안 걸렸던 것 같기도 하고 체감상으로는 열한 시 십 분에 나왔어요. 어, 안 걸린 거네, 줄 서는 거.
안 걸려온 거야. 우리 삼십 분 넘어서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열 시 반 넘어서 여기 들어왔는데 지금 다 돌아보고 왔거든요. 버스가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데 그러면 대기를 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한 거예요. 해는 있는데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서 괜찮아요. 선풍기 튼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갈 수 있을라나.
이렇게 에버랜드 앱에서 다음 도착지를 찍으면 어떻게 가는 방법이 이렇게 다 나와요.
운영해야 돼.
계획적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줄 길면 여기까지 다 서 있는 거라니까?
어, 그러니까.
와 별도 이용권 구매하셨다고 이분에게
대기실
어, 세 명이요.
놀이기구 바랍니다. 일행분들 모두 함께 모이셔야지 입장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모두 함께 모이신 후 입장해주세요. 대기시간 줄기부터 트렌드 대표 한 명 줄서기는 모두 제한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모두 함께 모이신 후에 건물 내부로.
유주는 지금 왜건에서만 내리면 싫다고. <laughs> 이러고 사파리 월드 기다리고 있는데 왜건에서 내리면 계속 칭얼대더니 잠들었어요. 지금 조금 자고 차라리 더 관람하는 걸로. 저희 바로 앞에서 지금 끊겼어요. 그래서 저희가 맨 앞에 맨 첫 번째로 지금 탈 수 있어가지고 퀴패스도 아닌데 유주 아직 자고 있어요. 아주 잘 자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평일에 와도 구십 분 정도 대기는 기본 최소 하더라고요. 근데 아빠는 이제 유주를 안고 있어가지고 좀 시간이 더 오래 갔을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일이 넘어서 일하면서 기다리니까 아주 금방 왔어요. 대박, 완전 행운이야.
정신 차려. 물 줄까?
다 왔어 이제. <laughs> 뭐래?
못 일어나는데?
어떡해. 유주야, 우리 사자 볼 거야.
깨워야 돼.
호랑이. 지금 이제 다 왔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어떻게 유주 안 일어나. 저희 지금 이제 큐패스 가족 일 인 빼고 두 번째로 지금 탈 수 있어요. 어떻게 못 일어나. <laughs>
깨워, 이제. 깨워야 돼.
유주야, 호랑이 어흥, 사자 어흥 볼 거야.
응. 유주야.
어떻게 유주가 못 일어나고 있어요.
물 줄까? 물.
물 줄까? 우리 호랑이 보러 갈 거야.
이제 호랑이 버스 오잖아. 저기, 안 보여? 저기 노란 버스.
헉, 땀 흘린 거 봐. 어, 우리 노란 버스 탈 거야.
봐봐. 여기 노란 버스 있잖아. 물 좀 마셔. 정신 차리게.
얼굴 그 빨개져.
응.
자,
잘 잤어?
얼굴 빨개졌어.
눈 감고 뜨니까 호랑이 보지?
온다, 온다.
우와. 오.
물이 있다, 버스에, 그치?
노아빠도 묻어. 어, 아빠, 이거 봐.
응?
노아빠가 물.
노란 버스가 물.
노란 버스에서 물이 나오네? 야, 진짜.
우리 좌석 지금 나쁘지 않아요.
오늘 좀 좋다, 너무.
오늘 운이 너무 좋은데, 유주야? 유주야, 여기로 보면 이제 호랑이랑 사자랑 다 볼 수 있어.
콩콩?
동물 친구들이 놀랄 수 있으니 소리.
문 열린다, 유주야.
무리를 지어서 생활합니다. 또 우리 친구들은 하루 스물네 시간 중에 무려 열여덟 시간이나 잠을 자는 굉장히 잠꾸러기 친구들이에요. 뭐 차 위에 올라가 있죠. 우리 친구들 남은 여섯 시간 동안은 사냥 활동을 하는데요.
여기도 있다, 유주야. 여기 깨어있어, 깨어있어, 오빠.
사냥은 주로 엄마 사자 친구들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빠 사자의 멋.
와, 야, 호랑이, 호랑이.
유주야, 호랑이, 호랑이.
저 오른쪽에서도 벵갈호랑이
유주 알아? 곰 보러 간대.
어, 뭐랄까?
어, 곰. 잠 완전 깼는데. <laughs>
어, 우리 친구들은 천연기념물 삼백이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고 가슴에 반달 모양으로 흰색 털이 나 있어요.
응.
꼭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어, 맞아.
응. 엄마고 뭐 있어? 오!
저 왼쪽에는 우리 친구 목욕하고 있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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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른쪽에 바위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엄청 크다, 그치?
저 우리 친구들은 어, 네, 이렇게 덩치가 큰 친구들이 태어나야 되는데 굉장히 작게 태어나는데요. 여러분들의 느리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저 우리 친구들 목적을 가지고 뛰어가기 시작하면 최대 오십 킬로미터라는
나무에 올라가?
이제 다 먹어야
아, 이제 밥 먹을 거예요. 어, 됐다, 이거.
어, 찾았다.
어?
어디?
오호.
어흥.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뱀이야?
응. 응.
오, 뭐야? 어, 이런 거 갖고 놀긴 좋게 생겼다.
뱀이야.
꼬, 팔에 꼬아서 하는 건가 봐.
뱀. 너는 뱀이다.
아, 뭐야? 어? 이게 뭐야?
이제 열두 시 반, 한 시 조금 안 돼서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요.
야, 흘까?
저희는 칠 분 정도 이동해서 지금 차이나문 중식당에 왔어요. 양식당이나 다른데 웬만한 데는 리뷰가 별로 안 좋더라고요. 오리엔탈 누들? 그게 있었는데 거기는 또 위쪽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제 점심을 먹고 아이 놀이기구를 탈 예정이거든요. 밑에 있는 식당 중에서 골라서 갔다 와야 돼. 랑 탕수육이랑 저희 중식 먹으러 왔어요. 짜장면. 이것도 먹어.
아.
와.
아, 엄마 이거 왜 못 먹어?
물이야. 물 먹어볼래?
아니, 엄마 이거야.
빨대 꽂아서 먹어봐.
엄,
급식. 그래, 그렇게 퍼.
엄마 이거 먹어.
짜장면.
이거 사자.
짜장면.
이거 매웠어.
매운 거는 유주 안 먹어. 뜨거워. 엄마 손 씻었어. 엄마 손 씻었어. 어, 나는 괜찮은데?
유튜브
올라가, 올라가. 어, 올라가. 마차 타자.
사는 거야.
가자. 어.
어, 기분 안 좋아. 엄마 이거
유주, 얘는 마차라서 막 그렇게 안 움직여. 막 이렇게. 이거 타야지 움직여. 말. 말 타고 싶어?
어?
이거 자동차 왕국, 붕붕카, 로보트카를 큐알코드 스캔해가지고 뭐 육천 원만 결제하면 무제한으로 저 세 가지를 계속 탈 수 있대요.
잘 갔다 와요. <laughs> 오, 빨라. <laughs> 빠른데? <laughs> 엄청 빨라. 유주야. <laughs> 엄청 빨라. <laughs> 아니, 무서워할 줄 알았는데 속도가 생각보다 빨라서 저희 보일 때마다 손 엄청 흔들어주는. <laughs> 안녕. <laughs> 어, 날아간다, 날아간다. 유주 안 무서워? <laughs> 올라가는 거 무서워? <laughs> 안 무서웠어? 무서워했어?
아니, 이 즐기는데?
<laughs> 아, 진짜.
나보다 더 잘 탄 것 같아.
<laughs> B구역 쪽은 그래도 그냥 웬만한 거 다 한 거 같고 판다월드로 가기 위해서 스카이 크루즈를 타고 올라갈 거예요. 어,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우와, 감사합니다. 두 시에 하는구나, 퍼레이드를.
우와, 너 어디가 어디지?
여기 이제 우리 올라가는 거야. 판다 보러. 판다곰 보러 갈 거야.
아,
유주 안 무서워?
응.
이야, 멋있는걸.
이제는 안 묻어. 엄마는 묻어.
아니, 엄마도 안 무서워. 아빠가 무서워서 지금 손잡이 꼭 잡고 있잖아.
맞아. 어, 어, 이건 안 무서워.
<laughs> 저희는 위로 올라왔어요. 이제 주토피아 아까 처음에 그냥 지나쳤던 판다월드랑 유주 좋아하는 꼬꼬랑 원숭이랑 그런 거 볼 거예요.
우리 이제 판다 보러 갈 건데, 판다.
네, 세 분이신가요?
네네.
네, 기다려주세요.
안에 화장실 있어요?
어, 오늘은 없어요. 바깥쪽에 이용하신 후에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조용히 말해.
이제 안 가고 싶다고? 헉, 보여? 더워가지고 자고 있대. 저로 가보자. 리바오의 하루.
저기, 저기, 저, 저 위에.
쟤 누워있는 자세가 너무 웃기지 않아?
어. 좀 없어? 안 보여.
아니, 뒤집었어. 아, 더워, 더워, 더워. 이야, 너 매건 되게 잘 탄다.
다시 앉아.
모여있어. 잘 봤어? 나비도 있었지? 엄마도 나비 봤어. 맞아. 어, 쟤는 근데 인형 같다. 안 움직여서.
뭐 없네.
봐봐, 봐봐, 물 봐봐, 물. 수영하고 있지? 어, 여기 너무 시원하다. <laughs> 자유롭게 상시 관람하는 거고 다른 공연은 없다고 해요.
안 된다고.
뭐래?
자기가 올라갈 수 있었대.
<laughs> 근데 이를 꽉 물고 얘기하는데?
어, 얼굴 픽 떨어져가지고.
하고 있었어.
어.
<laughs> 아이스크림 하나 픽업해서 이제 정문입니다. 아니, 아니, 오빠 왜 이렇게 신나냐?
저 달달한 거 먹으니까 이제
올라왔어, 저희. 아, 여기 오빠 카페 있었네. 카페 로봇이 해주는 카페. 아, 신나. 준비.
시작!
저희는 딱 잘 놀고 세 시 사십 분이거든요.
해보고 알았어.
이제 가려고요. <laughs> 이거 걷고서 이제 안아달라는 거야? 엄마 아빠 오늘 여기 두 바퀴 돌았어. <laughs> 집 가면서 이제 자겠다.
요즘 딱 집 가면 낮잠 또 잘 것 같아요. 나갑니다.
퇴장 시 재입장이 불가합니다.
아,
재입장을 원하시는 손님께서는.
여기 보이는 하얀 색깔 현수막 지금 매표소에서 한참 걸어 나왔거든요. 저기로 가서 얘기를 해야 된대요. 여기 라운지가 있어요. 저기. 잘 놀았다, 그치?
이것도 아니야?